열.
나 바쁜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목표 위치는
다들 잘 들어. 바이러스가 여기까지 퍼지게 놔둘 수는 없다. 방어선을 구축하고 벙커를 설치하도록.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 박사 아가씨한테 반항이라도 했나, 지미? 왜 이 먼지투성이 농사꾼들을 위해 싸우겠다는 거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삼십 초 후에 해가 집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동이 틀 때까지 버텨야 한다. 정신 똑바로 차리도록. 만만치 않을 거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네. 예, 예.
불에는 불.
광물이 부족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와, 저놈들 열 좀 받았겠는데. 그냥 해 뜰 때까지 기다리는 게 어때? 반드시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았다고.
갑니다.
감염된 해병, 이런 젠장. 저건 딱 질색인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어, 움직여 볼까요?
네.
열받게 하지 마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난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시간 낭비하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서
후방 지원 대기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심각하게 하는 말인데 지금 벌집을 쑤시는 거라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알았다고.
무슨 일이죠?
난 나쁜 남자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시간 낭비하지 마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다면 한다. 알았다고.
후방 지원 대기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광물이 부족합니다.
어이, 잘난 친구. 설계도가 준비됐네. 이제 마사라에서 본 화염차를 만들 수 있다고. 거기서도 쓸만할 거야.
불 켜드릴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시간 낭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해가 뜬다. 조금만 더 버티면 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바보는 약도. 그래서 내가 얻
불 켜드릴까요?
광물이 광물
자, 빨리 빨리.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반드시 한다.
건설
모두 기사. 자, 이제 슬슬 몸 좀 풀어보자고.
열받기는.
출동 좀. 오늘 이번엔 확실하겠지.
저건 둥지 같은 건가요? 파괴해버리는 게 좋겠네요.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다음은 누구니?
건설로봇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나쁜 남자. 그래서 내가 열.
공문에 불 붙었습니다.
계속하세요.
광물이
건설로봇
감염자 수가 꽤 많이 줄었어요, 짐. 정말 잘하고 계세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시간 낭비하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옛 생각나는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의사가 왔습니다.
시간 낭비하지 마.
광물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시간 낭비하지 마라. 열받게 하지 마라. 반드시 한다.
다음은 누구니?
난 나쁜 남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다면 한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알았다고.
삼십 초 후에 해가 집니다.
이 지역은 끝난 것 같다. 자, 조금만 더 힘내, 친구들. 우린 해낼 수 있다.
거릴 셈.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한다면 한다.
기다렸어. 예, 대장.
감염자 수가 꽤 많이 줄었어요, 짐. 정말 잘하고 계세요. 방어 병력을 배치하세요. 감염자들이 금세 들이닥칠 거예요.
시간 낭
스캔 결과 독특한 저그 생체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이 생물체는 낮에는 땅속에 숨었다가 밤에만 나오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대장님, 그 생명체를 처치하면 스탠먼이 검사해서 뭔가를 알아낼지도 모릅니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열받게 하지 마라. 시간 낭비하지 마라.
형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 낭비하지 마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야, 빨리 빨리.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광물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반드시
아, 알겠습니다. 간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밟아요, 밟아.
열받게 하지 마라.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간 낭비하지 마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출동 준비 완료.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후방 지원 대기 중.
공문에 불 붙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예.
열받게 하지 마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반드시. 그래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그렇게 하겠습니다. 기대하고 있었어. 맡겨만 주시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저는
열받게 하지 마.
업그레이드 완료.
맡겨만 주시지. 잘 됐고. 감 잡았. 긴장 풀자고 친구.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삼십 초 후에 해가 뜹니다.
나좀 도와주겠나?
시간 낭비하지 마라.
연료 채웠. 불에는 불. 튀겨.
업. 부속 건물.
어두워지기 전에 돌아오셔야 해요.
알았다, 오바. 잘 됐군. 출동 준비 완료. 알았습니다.
열받게 하지. 난 나쁜 남자.
네. 계속하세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에이, 깜짝이야. 무슨 일이죠?
자, 빨리 빨리.
예.
시간 낭비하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예.
열받. 시간 낭비하지 마라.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아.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바보는 약도
튀겨버리죠.
이제 그쪽 구역에선 감염된 구조물이 감지되지 않아요, 짐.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드디어 시작이군.
한다면 한다.
잘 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런 금인가지?
난 나쁜 남자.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게 하겠습니다.
잘했다, 친구들. 이 지역은 안전해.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바보는 약도 없지.
맡겨만 주시지. 알았습니다. 아, 절 뭘로 보십니까?
열받게 하지 마라.
하면 된다. 알았다, 오바.
온종일 짓
삼십 초 후에 해가 집니다.
잘했다, 친구들. 이 지역은 안전해.
수행할 수 없습니다.
절 뭘로 보십니까?
열받게 하지 마. 시간 낭비하지 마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라. 놈들이 잔뜩 몰려올 거야.
출동.
온종일 셈인가? 반드시
수행할 수 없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한. 잘 됐.
베스핀 가스청이 고갈되었습니다.
열받게 하지 마.
예, 대장님.
감염자 수가 꽤 많이 줄었어요, 짐. 정말 잘하고 계세요.
이번엔 잘 됐.
예, 대장.
시간 낭비하지 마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맡겨만 주십시오.
수행할 수 없습니다.
난 나쁜 남자. 형님이랑 시간 낭비하지 마라. 바보는 약도 없지.
수행할 수 없습니다.
열받게 하지 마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의사가 왔습니다.
굉장하고 기다렸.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반드시
형님 나가시.
열받게 하지 마라.
네, 네, 알겠습니다.
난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바보는 약도 없지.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열받게 하지 마.
물론이죠. 알았다, 오바.
공기에 불 붙었습니다.
알았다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지랖 넓기는. 바보는 약도 없지.
의사가 왔습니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한남 열받게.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바보는 약도 없지.
공기에 불 붙었습니다.
열받게 하지 마라.
기다렸. 기대하고 있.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반드시야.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바보는
튀겨버리죠. 불 켜드릴까요?
놈들이 남쪽 방어선을 뚫었어. 병력을 그쪽으로 보내. 지금 당장!
있잖아. 이 상황을 언제 영화에서 본 것 같은데.
저게 뭐죠? 사람이었나요?
삼십 초 후에 해가 뜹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긴장 풀.
<laughs> 좋았어. 이제 끝난 거나 다름없다고. 난 나쁜 남자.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 열받게 하지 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오늘 딱 걸렸어.
알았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긴장.
꼼짝없이. 자, 빨리 빨리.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지역은 끝난 것 같다. 자, 조금만 더 힘내, 친구들. 우린 해낼 수 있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다면 한다.
자, 빨리 빨리.
열받게 하지 마라. 난 나쁜 남자. 시간 낭비하지 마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열받게 하지 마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의사가 왔습니다.
열받게 하지 마라.
의사가 왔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쪽 구역은 처리된 것 같네요, 짐. 다른 데로 이동하는 게 좋겠어요.
삼십 초 후에 해가 집니다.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
의사가 왔습니다.
좋습니다.
시간 낭비하지 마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온종일 짓거릴 열받게. 그래서 난 나쁜 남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괴물 녀석들이 금방이라도 튀어나올 것 같은데 기지로 돌아가는 게 좋겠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한다면 열받게 하지 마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문에 불 붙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명령만 내리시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반드시 한다. 형님이라고 불러준다.
계획 있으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다면 한다. 열받게 하지 마. 시간 낭비하지 마라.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되었습니다.
공문에 불 붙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았다, 오버. 알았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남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시간 낭비하지 마라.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간다.
난 나쁜 남자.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난 나쁜 남자.
갑니다. 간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삼십 초 후에 해가 뜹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때문에 시간 낭비하지 마라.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좋아. 감염된 지역을 더 찾아보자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사나이라면
에이, 깜짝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반드시야. 시간 낭비하지 마라. 바보는 약도 없지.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알았습니다. 맡겨만 주시죠.
거의 끝났습니다. 감염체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위치를 지도에 표시하겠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뭐랄까요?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난 나쁜 남자야.
성공이에요, 짐. 역시 저의 실망.